음악으로 세상을 웃기는 지니쇼.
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. 이 소리는 강원도 홍천에 사시는 한 할아버지가 뻥치는 소리입니다.
진짜 해놓은 판사요.
이 소리는 양상재 센터장님께서 몰간 달라는 소리.
나간 것 같기도 하고 허리는 했는데 허리는 했는데
이 소리는 우리 장은아 센터장님께서 혼자 라운딩한 소리입니다.
허리는 했는데 신한라이프. 감사합니다. 개그맨한테 앵콜하는 것은 정말 미친 짓입니다. 저희들이 뭘 할 줄 안다고 앵콜을. <laughs> 고맙습니다. 아, 누가요? 점점 시력을 잃어가는 소리로 멋있다.
나 완전히
신한 라.
사는 얘기 다 똑같고 아버지로서의 삶이 다 똑같고.
사람들은 아 이거 전에 지나간 거 아니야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치, 뭐 좋아해서 친해서가 아니라 이문세 붉은 노을도 나온 지 이십 년이 지나고 나서 빅뱅이 다시 일으켜놨어. 그러니까 애들은 붉은 노을이 빅뱅 거라고 알지만 지금 또 초딩이들한테 붉은 노을 그러면 옛날 노래가 돼.
아, 그렇죠. 음, 그러네.
그렇지만 다시 또 몇 년 지나면 붉은 노을 또 누가 할 거야.
어, 왜 가수들은 노래 하나로 계속 들어도 들어도 지루하지 않아요? 개그는 왜 똑같은 개그 또 같이 하면 안 되나요? 난 그거에 충격을 먹어. 그러니까 다시 들어도.
내가 카메라 흔들렸어. 그래서.
<laughs> 아, 그때?
원래 요즘 카메라 안 들리잖아. 폰으로 찍어도 흔들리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담당자도 너무 좋아하는 거야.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. 행사 이렇게 큰 행사 이제 앞으로 없어. 내 생각이 맞다면 분명 행사는 되게 small small small해지니까 우린 그냥 만나는 거에 행복해하자고.
어, 수알란탕 뭐야 이게?
아우, 이걸 먹으라고.
이 소스가
저기 고수 다 먹고 별거 다 먹는데 이건 못 먹겠다.
이거 우리 입맛에 너무 안 맞네.
우리 짬뽕 하나만 주실래요?
짬뽕 하나만 더.
짬뽕 하나 할까요?
네.
알겠습니다.
어린 후배들한테는 공부해라. 경제, 역사 모든 거 다 공부해라 그러는데 두 분한테는 그 얘기를 할 필요 없잖아. 진짜 뭐 그런 거 다 어느 정도 깔고 개그를 만든 거고 종교 목탁 뭐 아까 그 천주교까지 뭐 저 이슬람까지 나오는데 그것도 이 넘사가 이게 적당하면은 개그지만은 거기서 단어 하나만 잘못 써도 컴플레인이 아니라 저기 어 총 맞아주고.
컴플레인이에요. 맞아요. 그냥 제 총 맞아.
지금 이제 큰 행사 없지만 큰 무대 없지만 오늘 느낌 어때요? 살아있잖아.
우리 저기 대표님도 도와주고 형, 나도 이제 그동안 많이 도움 받았잖아. 형 때문에 내가 먹고 살았잖아, 화니지니.
뭔 소리냐 이게.
이제 내가 이제 형 이제 좀 도울 테니까
서로가 다 노력해서 먹고 산 거지.
내가 좀 더 노력할 테니까.
아니 현진이처럼 이렇게 얘기해주는 동생이 또 어딨어 요즘에.
나 아니까 이제.
형 덕분입니다라고 얘기해주잖아.
나도 지니 덕분이지. 솔직히 얘기하면.